안녕하세요, 와디입니다.
옷 갈아입고 나와야 되는 거야.
왜냐면 이게 지난번에 찍은 거랑 이게 좀 시간 텀을 두고 오픈하기 때문에 이 티어스 같은 경우에는 샌프란시스코 베이트 매장, 시애틀에 있는 베이트 매장과 아토미 콜라보해서 만든 티어스인데 되게 예쁘죠.
아, 그래.
네, 22불인데 거기 주인장이 세일도 해줘가지고 좀 싸게 샀습니다. 오늘의 이 영상은 컨버스 코리아의 협찬으로 제공이 됩니다. 컨버스 코리아에서 선물을 보내주셨거든요. 바로 이 제품인데 누구시죠, 근데?
<laughs>
어?
아니, 오빠가 소개를 하는.
네, 저의 아내 최민아 양입니다. 베란다 컵케이크 운영하고 계시죠?
네.
네, 몇 개죠?
아, 그 개수 좀 물어보지 말라니까.
<laughs> 알겠습니다. 베란다 컵케이크 검색하셔가지고 가보시면은 되겠습니다. 자, 바로 컨버스에서 보내주신 선물이고요. 여성용 컨버스인데 척 테일러 척 75X라는 제품입니다. 네, 스타일 코드는 160519C이고요. Barely Rose 그리고 Jaded Aglet 이라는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. 사이즈는 240 사이즈예요. 맞을까요?
신어봐야.
Made in 베트남이고요. 척 70이 요즘 많이 나오는데 좀 cushioning이 강화된 척 테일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자, 어때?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 꽃들이 자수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조금 어떻게 보면은 컨버스 모델 자체가 조금 저렴한 라인이니까 일반 운동화에 비해 그런 부분들을 이 자수로 조금 커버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신발이다. 그래서 요 번딱번딱이는 요 부분까지도 좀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그런 제품입니다. 어때 보니까 딱 느낌이?
예뻐. 색깔이 우선 나는 이렇게 파스텔 느낌이 좋아. 근데 여기가 하얀색이 아니라 아이보리색이어서 파스텔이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고, 거기에다가 너무 파스텔만 있으면 밋밋해 보일 수 있는데 골드가 들어가 있어서 포인트가 되지.
오, 리뷰 잘한다. <laughs>
<laughs> 아, 내가 옷을 좋아하니까 그런 거 보는 거지.
아, 그래? 구두 리뷰를 해야겠는데? 미나의 구두장?
아유, 난 구두 요새 안 신어.
아, 그래? <laughs> 그렇습니다.
높은 거 안 신어서.
이 자수 같은 경우는 좀 고급스러운 거야? 어떻게 되는 거야? 이거는,
아무래도 자수가 우선 들어가면 수는 값을 올리는 거니까.
그리고 자수가 들어가서 더 예쁜 것 같아. 그리고 다 자수로 들어간 게 아니라 보면 꽃이랑 꽃잎만 들어간 게 있거든.
아, 그렇네.
그래서 더 괜찮아. 이게 다 들어가면 좀 너무 약간 조금 그런 느낌인데 딱 적당하게 들어가 있고 이 핑크 자수가 약간 이게 뭐지?
과해 보여.
약간 반짝거리잖아. 이 실이 약간 광택 있잖아. 그래서 딱 그 부분만 광택이 있고 나머지는 광택 없고 적당하게 들어간 것 같아. 예뻐.
만약에 이런 거를 남자친구가 선물로 준다. 나쁘지 않을 것 같아?
예쁜데 난? 그리고 나는 이게 꽃, 그러니까 패턴을 내가 또 좋아하니까 패턴 좋아하면, 근데 패턴 싫어하는 사람은 좀 그럴 수도 있는데, 근데 어차피 신발은 포인트니까 패턴 좀 들어가도 깔끔하게 입고 신발에만 딱 포인트 주면 되지 않아?
깔끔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은 조금, 맞아요. 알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 컨버스 지금 공홈에 가면은 남아 있는지는 모르겠지만, 하여튼 컨버스에서 저에게 보내주신, 와이프 신으라고 보내주신 제품이라서, 잘 신겠고요. cushioning이 그리고 굉장히 좀 강화가 되어 있는 척 70이라는 제품이라서 신어보고 있네. 맞아?
어, 맞아.
너 원래 45지?
40이나 45야, 내가. 근데 애기 낳고 나서 발이 약간 조금 커져서 40, 근데 이건 맞는데? 40? 내가 볼살이 없어서. 예쁘다. 청바지, 청치마 같은데.
알겠습니다. 이 컨버스에서 보내주신 척 70 꽃무늬 꽃자수 모델이었고요. 여러분들 궁금하시면은 컨버스 홈페이지에 가시면은 어떤 제품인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가격은 잠 줘봐. 가격은 여기 안 써있네요. 겉감은 면 100%, 안감 면 100%, 밑창 고무 100%. 베트남에서 만들었고요. 척테일러 75X Barely Rose.
난 이걸로 원피스가 하나 나왔으면 참 좋겠다.
아, 이 패턴으로? 너무 중국이나 베트남 같지 않니?
나는 좋아해.
약간 이런 거 좋아하니까.
아, 그냥 푸치야.
아, 에밀리오 부치? 비싼 거 아니야.
그냥 푸치라고.
여기 깍두기 국물 흘리면 어떻게 돼?
안 돼, 오늘. 헉, 그러게, 오늘 뭐 먹었지?
깍두기 국물? 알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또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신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